오늘은 JLPT 속에 나오는 込む 관련된 단어 16개 정도를 정리해보고자 합니다. 네, 込む라고 하는 단어는 두 가지 요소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첫 번째는 進む라고 하는 부수 부분이고요. 두 번째는 入る라고 하는 한자의 윗부분입니다. 進む라고 하는 한자는 가다라는 한자와 그리고 발 족자가 합쳐진 말이에요. 가다와 발이 합쳐졌으니까 어디로 진행되어 간다, 즉 進む, 나아간다라는 뜻이 되고요. 그 다음에 入る는 아시다시피 들어가다입니다. 그래서 込む라는 한자의 뜻은 어디로 나아가서 들어간다 라는 뜻이 기본적인 뜻이 됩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込む가 단독으로 쓰일 때 뜻을 보겠습니다. 込む가 어디 어디에 나아가서 들어간다 라는 뜻이죠. 여러 사람이나 차량이 어디로 나아가서 한 자리에 들어갔어요. 그러면 당연히 혼잡하고 붐비게 됩니다. 込む의 첫 번째 뜻은 붐비다인데요. 道が混んでいますね。道が混んでいますね. 길이 붐비네요. 네, 이렇게 단독으로 쓰일 때는 붐비다라는 뜻을 가지고요. 그리고 합성어로 쓰일 때는 주로 한자 뜻 그대로 들어가다 또는 잠기다라는 뜻을 가지게 됩니다. 두 번째 단어는 税込み인데요. 税込み의 税는 税金이죠. 세금이고요. 일단 込む는 들어가다이므로 세금이 포함된 가격을 나타냅니다. 料金は税込みですか?料金は税込みですか? 요금은 세금 포함입니까? いいえ、税抜きの金額です。いいえ、税抜きの金額です. 아니요, 세금을 抜く가 빼다이죠. 税抜き, 세금을 뺀 금액입니다. 세 번째 단어는 落ち込む인데요. 落ちる는 위에서 아래로 쭉 떨어지다 라는 뜻이고 込む는 들어가다죠. 또는 들어가다 또는 강조의 뜻으로 해석을 하셔도 되는데요. 위에서 쭉 이렇게 가라앉아서 깊이 들어가 버렸어요. 그럼 기분이 어떤 거죠? 가라앉답니다. 침울해지다이죠. 彼は彼女と別れてからずっと落ち込んでいる。彼は彼女と別れてからずっと落ち込んでいる. 그는 여자친구랑 헤어지고 나서 계속 침울한 상태다. 飛び込む입니다. 飛ぶ는 어디서 많이 보셨어요? 飛行機, 비행기 할 때 비. 그래서 뛰다 또는 날다 라는 뜻이고요. 込む는 역시 들어가다요. 그러면 뛰어서 또는 나는 듯이 어디론가 들어가다, 즉 뛰어들다 라는 뜻이 되고요. 강이나 아니면 좀 안 좋은 경우에는 뭐 전차 같은 곳에 뛰어들다 할 때도 쓰이는 표현입니다. 近くで飛び込み自殺があった。近くで飛び込み自殺があった. 근처에서 투신 자살이 있었다. 다섯 번째는 考え込む입니다. 考える가 생각하다 이잖아요. 머리로. 그 다음에 込む는 들어가다 또는 강조의 뜻이죠. 그럼 너무 깊게 생각하다, 하나의 것에 집중하여 깊게 생각하다 라는 뜻이 됩니다. どうしたらいいのか考え込んでしまった。
どうしたらいいのか考え込んでしまった. 대체 어떻게 하면 좋을지 너무 깊게 생각해 버렸다. 아, 요거랑 좀 닮아 있는 것이 여섯 번째 思い込む인데요. 思い込む는 첫 번째 역시 깊게 생각하다라는 뜻을 가지고요. 또는 굳게 정하다. 근데 두 번째 뜻으로 주로 나와요. 뭐뭐 하다고 혼자서 굳게 믿는 겁니다. 사실과는 상관없이 혼자서 그렇게 믿고 있다라는 뜻으로 주로 쓰이고요. 저는 이번 뜻을 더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험 보실 때는요. 自分は大丈夫だと思い込んでいる。自分は大丈夫だと思い込んでいる. 아, 나는 괜찮아 라고 그렇게 굳게 믿고 있다, 혼자서. 실제로는 괜찮지 않은 경우에 쓰는 경우가 많고요. 네, 일곱 번째는 申し込む죠. 여러분들 다들 申し込む 하셨을 텐데요. 申す는 말하다 라는 뜻이고 込む는 넣다죠. 그래서 뭔가를 말해서 넣는다, 즉 신청하다 라는 뜻이 됩니다. JLPT の N1 に申し込んだ. JLPT の N1 に申し込んだ. JLPT의 N1에 申し込んだ 신청을 했다. 아, 申し込む 신청하다니까 동사의 ます형이 申し込み는 신청이라는 명사가 되는 것도 알아두시고요. 네, 여덟 번째는 振り込む입니다. 振る는 진동하다, 흔들다 라는 뜻이고요. 込む는 넣다예요. 그러면 가지고 있는 돈을 이렇게 흔들어서 어딘가 집어넣었다. 즉 계좌이체하다 라는 뜻이 되고요. 手数料は明日までにこちらの口座に振り込んでください。手数料は明日までにこちらの口座に振り込んでください。 수수료는 내일까지는 이쪽 口座 계좌로 振り込んでください 입금해 주세요. 네, 아홉 번째는 打ち込む입니다. 打ち込む도 꽤 자주 나오는데요. 打つ가 원래 타라는 한자고 치다라는 뜻이잖아요. 込む는 넣다예요. 그러면 쳐서 이렇게 집어넣다. 이 말은 못 같은 것을 때려 넣다라는 뜻이 첫 번째입니다. 그런데 JLPT에서 자주 나오는 거는 두 번째 뜻인데요. 뭔가 나의 힘을 뭔가를 위해서 계속 때려 넣고 있어요. 그러면 어떤 뜻이 될까요? 전력을 다하다, 정말 고군분투하다라는 뜻이 되고요. 첫 번째 뜻의 예문부터 보겠습니다. 釘を打ち込む,釘を打ち込む, 못을 때려 넣다. 仕事に打ち込む,仕事に打ち込む. 일에 나의 전력을 때려넣다, 즉 전력을 다하다고요. 仕事に打ち込む는 그대로 통암기해 두시면 분명히 어디선가 시험에서 나타날 거라 생각합니다. 네, 열 번째 보시면 持ち込む인데요. 持つ가 손으로 들다잖아요. 이걸 자꾸 まつ로 읽으시는데 앞에 손수변 잘 보시고 헷갈리시면 안 돼요. 持ち込む는 손으로 들고 込む 들어가다, 즉 반입하다. 너무 쉽지 않나요? お飲み物は持ち込み禁止です. 음료수는 持ち込む가 반입하다, 持ち込み 하면 반입, 禁止です 금지입니다.
네, 11번째는 煮込む입니다. 煮る가 끓이다, 삶다라는 뜻이죠. 込む는 들어가다 또는 잠기게 하다 아니면 매우 뭐뭐하게 하다. 그래서 푹 삶다라는 뜻이 돼요. 그래서 煮込む 하면 재료를 푹 삶답니다. 味が染み込むまでよく煮込む.味が染み込むまでよく煮込む. 맛이 충분히 染みる가 스며들다, 스미다 라는 뜻이죠. 그래서 染み込む 하면 스며들어갈 때까지 よく煮込む 푹 삶다라는 표현입니다. 네, 12번째 書く가 쓰다잖아요. 그 다음에 込む가 넣다니까 어떤 칸에 기입해 넣다라는 뜻이 됩니다. 質問がある人はコメント欄に書き込んでください。質問がある人はコメント欄に書き込んでください。 질문이 있으신 분은 코멘트란에 적어주세요. 네, 이제 3개 남았습니다. 네, 13번째는 手が込む인데요. 이것도 어렵지 않아요. 手가 손이잖아요. 込む가 많이 들어가 있대요. 어떤 것을 만들 때 손을 별로 안 쓰고 그냥 대충 만들 수도 있지만 손이 여러 번, 한 번 고치고 두 번 고치고 이렇게 손이 여러 번 들어간다라고 하는 말을 매우 그만큼 정교해지지 않을까요? 그래서 手が込む라고 하는 것은 정교하다, 세공이 치밀하다라는 뜻을 가지고요. 手の込んだ細工, 手の込んだ細工. 정교한 세공이고요. 여기서 の는 가로도 바꿀 수 있고요. の로 쓰셔도 됩니다. 14번째는 寝込む입니다. 寝る가 자다만 뜻이 있는 건 아니죠. 자다도 되지만 눕다, 그냥 누워있다라는 뜻도 있잖아요. 그래서 자다를 강조해 줄 때는 깊게 자다라는 뜻이면 첫 번째, 두 번째 누워있다라는 것을 강조해버리면 몸져 눕다, 너무 누워버렸으니까 못 일어나는 상태죠. 아파서 몸져 눕다라는 뜻이 됩니다. 깊게 자다, 몸져 눕다 기억하시고요. 風邪で寝込む,風邪で寝込む, 감기로 몸져 누웠다. 네, 15번째는 冷え込む입니다. 冷える가 차가워지다 라는 뜻이잖아요. 그 다음에 込む는 강조죠. 그러면 공기가 매우 차가워지답니다. 朝夕は冷え込みますから風邪をひかないようにご注意ください。朝夕は冷え込みますから風邪をひかないようにご注意ください。 아침 저녁으로 공기가 차가워지니 감기 걸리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네, 16번째는 話し込む인데요. 話す 이야기하다인데 込む가 붙었으니까 차분하게 오래 얘기하다라는 뜻이 됩니다. 3時間も話し込んでしまった。3時間も話し込んでしまった. 3시간이나 아주 깊게 얘기를 해버렸다. 네, 여러분 여기까지 込む 관련된 16가지 어휘를 살펴보았는데요. 込む가 들어가다부터 혼잡하다, 여러 가지 동사를 강조하는 역할까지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며 재밌게 한번 공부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